안녕하세요. 저는 Yang T-Tee라고 하고요. 오늘은 해루질 하러 왔거든요. 제가 <laughs> 한번 해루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제가 지금 이 복장으로 해루질 할 수가 없어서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. 그러면 해루질 복장으로 뿅! 이렇게 해서 해루질 복장을 갈아입고 왔고요. 이제 해루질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루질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, 해루질 할 때 물이 언제 빠지고 들어올지 몰라서요. 하다 보면은 물이 급하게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항상 알람 설정을 먼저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간단히 해루질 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길 가다가 바닥을 이렇게 유심히 보시다가 어, 이거 뭐지? 하다가 그냥 길 가다가 주우면 돼요.
양 선생님, 이건 뭐예요?
어, 이거는 바다 선인장이라고 하는데요. 가끔 원투 하다 보면은 가끔 나오거든요. 이제 한번 뽑아 볼게요. 나와라! 해주세요.
네.
여기 보면은 골뱅이, 이게 골뱅이거든요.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거 보이죠?
예.
이때 주스면 돼요.
아, 쉽네요.
어? 주웠다! 어, 여기 보면 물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파볼게요. 잘하면 뭐가 나오려나. 방금 전에 이 구멍이 개불 구멍이거든요. 근데 순간적으로 못 파면, 아, 없네요. 어, 여기도 구멍 있다. 아, 없네요.
안녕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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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! 이제 해루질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걸어왔고요. 저기 불빛 보이시죠? <laughs> 제가 여기만큼 걸어온 거리, 거리거든요. 그래서 어, 저는 이제 슬슬 물이 들어올 때가 돼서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해루질이란 거를 한번 해봤고요. 여기 그리고 오늘의 이제 결과물을 이제 보여드리자면, 여기 오늘 뭐뭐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이제 이게 오늘의 조과물이거든요. 이제 골뱅이, 골뱅이, 또 골뱅이, 또 골뱅이, 또 이렇게 백합 하나 잡았습니다. 저는 이렇게 <laughs> 오늘의 조과물은 이렇고요. 이렇게 해서 단순히 그냥 해루질은 이렇게 한다가 아니고 그냥 한번 잡아봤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요. 아!